홍명보는 유럽으로 코치를 찾으러 간다고 했지만 정작 대부분의 시간을 손흥민 같은 대표팀 주요 선수들을 만나기 위해 유럽을 돌아다니는 데 사용하고 있다. 그런데 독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처음에 홍명보는 영국에서 손흥민을 만나 분위기를 바꾸려고 했지만 아무 성과도 얻지 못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다. 이에 김민재가 대안으로 떠오르게 되었다. 김민재는 손흥민보다 더 중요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세 골을 넣었지만 수비 조직의 안정감이 없어서 여러 번 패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축구에서는 공격도 중요하지만 수비가 잘 되어야 우승할 수 있다는 말이 있다. 최근 축구 트렌드인 전방 압박에서는 김민재처럼 빠르고 시야가 넓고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더 중요해지고 있다. 김민재는 한때 대표팀 은퇴를 암시하고 비난을 받았지만 이제는 다시 대표팀에 헌신하고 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과 김민재 사이에는 명확한 목표 차이가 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김민재는 훈련 중 갑작스러운 홍명보 감독의 방문에 불편해했다고 한다. 면담 후에도 김민재는 불편해 보였고 이는 대화가 긍정적이지 않았음을 시사한다. 훈련 후 인터뷰에서 김민재는 이번 상황에 대해 불만을 표시했다. 홍명보 감독과의 면담에 대해 묻자 김민재는 감독님이 오셔서 잘 부탁한다고 하셨다. 나도 돕고 싶지만 지금 소속팀에서 자리를 잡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고 답했다. 그는 현재 소속팀 내에서 많은 문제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대표팀 일을 맡기는 것에 부담을 느낀다고 말했다. 사실상 홍명보 감독의 방문이 훈련에 방해가 되었다고 지적한 셈이다. 김민재는 페네르바체와 나폴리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고 특히 나폴리에서는 삼십삼 년 만에 리그 우승을 이끌었다. 그의 떠난 후 나폴리는 어려움을 겪었고 이는 김민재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그래서 홍명보 감독의 방문이 이 시점에서 좋게 보일 리 없었다. 전문가들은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김민재에게도 한국 축구를 위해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을 것이라고 추측한다. 축구 팬들은 홍명보 감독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비판하고 있다. 그들은 왜 홍 감독이 코치를 찾는 대신 선수들을 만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했다. 팬들의 비판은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대한축구협회의 철저한 검토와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대한축구협회가 클린스만 감독을 선택한 잘못을 되짚어보고 홍명보 감독의 임명이 큰 실수라고 주장하고 있다. 축구 전문가 이상윤은 홍명보 감독의 임명을 강하게 비판하며 구체적인 계획 없이 막연한 이야기만 하고 팬들의 분노를 키웠다고 지적했다. 팬들은 이상윤의 비판을 지지하며 홍명보 감독의 임명은 잘못된 결정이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대한축구협회가 항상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홍명보 감독이 해외에서 선수들이 겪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것도 대한축구협회의 큰 문제다. 황희찬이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 대한축구협회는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다.
반면 프랑스 축구협회는 강경 대응을 통해 선수들을 보호했다. 대한축구협회의 부적절한 대응은 팬들의 불만을 더욱 증폭시켰다. 마지막으로 한국 축구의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유망주 양민혁이 토트넘과 계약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양민혁은 십팔 세의 나이에 이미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주목받고 있다. 만약 이적이 성사된다면 양민혁은 현 소속팀에서 임대로 뛰다가 토트넘으로 복귀할 예정이다. 이는 그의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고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